여러분, 이십삼 년 한 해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계셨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셨고 여러분의 손과 발을 주셨음을 감사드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십사 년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이 새롭게 예비하셨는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시고 도우실 것을 소망하며 여러분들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 들어오시면서 악보를 하나씩 받으셨을 겁니다. 그걸 보시면 좋고 화면을 보셔도 좋고요. 그걸 보시면서 우리 함께 여러분의 신앙 고백으로 이 찬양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이 찬송이 이천사 년을 맞이하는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의 마지막 날 여러분의 입술에 늘 붙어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덤벙덤벙 아무것도 모르고 그렇게 스쳐 지나간 일들, 순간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의 손길이 우리를 지키셨습니다. 그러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 이루지 못한 일도 많았죠? 실패한 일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노력하고 신경 쓰지 않았음에도 이루어진 일도 있었고 성공적으로 열매 맺은 일도 있었습니다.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잘못한 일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죠? 모든 세상 사람들이 도토리 키재기처럼 수없이 많은 잘못을 하며 삽니다. 세상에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러기에 지난 주간에 어느 한 유명 배우의 죽음이 더욱 안타깝습니다. 다 우리 모두 다 죄 짓고 사는데 그 사람은 왜 그렇게 죽음을 선택했을까? 누구라도 잡아다가 죽음으로 몰고 가는 악마적 권세의 그 힘을 봅니다. 하나님이 지키셔야 합니다. 누구라도 잡아다가 그냥 먼지 털듯이 탈탈탈 털어서 너 이래도 이래도 안 했어? 라고 하면 견딜 수가 없어서 그 사람이 스스로 자기 발길로 죽음의 길로 가게 만드는 그런 어둠의 권세가 세상에 있습니다. 아유, 그 사람이니까 뭐 그랬겠지. 여러분, 아닙니다. 누구라도 이 어둠의 권세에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그러셨습니다. 그들의 헤아림으로 저들도 헤아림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 이 말씀이 일주일 동안 제 머릿속에 늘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잘못한 이들 많이 있죠. 죄 지은 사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놈 나쁜 놈 하고 우리가 손가락질 하면서도 그 손가락을 어서 속히 거둬야 할 것은 그 헤아림으로 우리도 헤아림을 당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헤아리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역사가 해처럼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정말 십자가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돌이켜보면 부끄러운 일도 너무도 많았습니다. 창피한 일도 많았고요. 근데 주님이 가려주시고 덮어주시고 묻지 않으시고 됐다고 하셨기에 우리가 오늘 이 순간까지 살 수 있었던 거죠.
어른이 그럴 수 있어. 아유, 아빠가 돼서 그럴 수 있어. 엄마가 돼서 그럴 수 있어. 남편이 그럴 수 있어. 아유, 아내가 그럴 수 있어. 아유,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아유, 자식이 어떻게 부모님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아, 저 친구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우리는 그런 마음이 속에 많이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먼저 스스로를 돌이켜 보십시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덮어주셨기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한 해를 마감하는 이 시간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행한 대로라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저 은혜 때문에 오늘까지 왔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와 또 여러분의 일하는 모든 삶의 순간들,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 여러분이 맺어온 모든 인간관계 속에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우리는 미련해가지고 눈앞, 눈앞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우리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까 봐, 우리가 수렁에 빠질까 봐, 우리가 죽음의 구렁텅이에 떨어질까 봐 주님이 먼저 가셔서 위험한 일을 면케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셨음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 어떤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 있게 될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손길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결정도 여러분 스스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감동 주심으로 여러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셨는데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우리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까? 어떤 어둠과 어떤 힘듦과 어떤 창피한 일이 있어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단하게 믿음을 지키고 영적으로 깨어있길 원하는 여러분을 위한 아주 은혜로운 시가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내가 외로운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외로운 사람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내가 추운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추운 사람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가난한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더욱이 내가 비천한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비천한 사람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때로는 스스로 묻고 스스로 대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꿈꾸고 있는가?
나태주 시인이 기도란 제목으로 쓴 시입니다. 여러분, 외로운 일, 힘들고 괴로운 일, 추운 삶의 환경, 가난한 삶의 아픔, 물질의 고통으로 밤을 지새운 날들, 상대가 나를 무시해서 정말 인격적으로 모멸감을 견디지 못해서 감당할 수 없었던 그런 순간들, 내 스스로 봐도 내가 창피해서 얼굴을 들 수 없었던 그런 일들, 그런 모든 것들 속에서 우리는 다시 소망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께서 하신다 그랬습니다. 사람의 행위는 자기 눈에는 모두 깨끗하게 보이지만 주님께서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하는 일을 주께 맡기면 계획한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주께서는 모든 것을 그 쓰임에 알맞게 만드셨으니 악인은 재앙의 날에 쓰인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께서는 마음이 거만한 모든 사람을 역겨워하시고 그들은 틀림없이 벌을 받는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이 어질고 진실하며 진실하게 살면 죄를 용서받고 주님을 경외하면 재앙을 피할 수 있다 하셨습니다. 사람의 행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의 원수라도 그와 화목하게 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처지와 형편 가운데 계십니까? 말씀을 믿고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을 마감하고 새해를 힘차게 발걸음 내디딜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 계획하고 준비하고 땀 흘려 노력했는데 이루지 못한 일들이 있죠? 이 말씀으로 위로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내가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하고 내, 내가 아무리 죄 많은 존재일지라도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외아들까지 말구유에 보내주셨는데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하시고 안아주시지 않겠습니까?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하나님께서 무엇인들 여러분에게 아끼시겠습니까? 가장 좋은 것으로 여러분에게 예비해 놓으셨음을 믿고 여러분 기다리는 이천이십사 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가는 길을 막기도 하셨습니다. 때로는 어떤 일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상처받게 하셨고 때로는 아픔으로 주저앉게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한 일이 아니요 하나님이 하게 하신 일이라면 여러분 다시 소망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게 해주신 일인 겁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다시 시작하십시다. 악인은 재앙의 날에 쓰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세상에 악인들이 승승장구하는 거 보시고 여러분 낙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재앙의 날에 쓰려고 그렇게 지금 하늘을 날게 하셨다는 겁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지금 비록 안타깝고 어렵고 힘들고 눈물과 아픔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주님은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반드시 은혜롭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 장 이 절에 내 팔이, 내 팔이 짧아서 너희를 돕지 못하겠느냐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팔이 짧습니까? 하나님이 모르는 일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보지 못하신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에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본문의 말씀은 한 해를 마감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의 말씀이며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며 우리의 힘이시고 재난이 있을 때는 우리 곁에 계시는 구원자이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이하에도 너희는 잠깐 손을 멈추고 내가 하나님인 줄 알아라. 너희 문나라로부터 높임을 받는다. 내가 이 땅에서 높임을 받는다 하셨습니다. 모세는 이런 시편의 말씀을 의지하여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자기 전 인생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삼십일 장에 이렇게 유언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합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이제 내 나이 백스무 살이다. 이제 더 이상 너희 앞에서 서서 너희를 지도할 수 없다. 주께서는 내가 요단강을 건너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 앞에서 건너가셔서 몸소 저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멸하시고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다.
이미 주께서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그들의 땅을 멸하신 것과 같이 그들도 멸하실 것이다. 육 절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용기를 내어라. 그들 앞에서 두려워하지도 말고 무서워하지도 말아라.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가시면서 너희를 떠나지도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다. 팔 절입니다. 주께서 친히 네 앞서 가시며 너와 함께 계시며 너를 떠나지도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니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을 내지도 말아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두렵게 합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분노하게 하고, 무엇이 여러분을 가슴 아프게 하고, 무엇이 여러분을 좌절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절대로 여러분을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신다고 약속하고 계심을 믿고 믿음으로 한 발짝 한 발짝 뚜벅뚜벅 걸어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찬송하며 말씀을 확신하고 십자가를 향해서 좁은 길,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의 발걸음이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발걸음인 줄 믿고 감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송년주일을 지나는 목양 식구 여러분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 바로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이시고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가 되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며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그랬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 주님께서는 신실한 사람에게 주의 신실하심으로 대하시고 흠없는 사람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간교한 사람에게서는 주님의 절묘하심을 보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연약한 백성은 구하여 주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어 주십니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사랑하고 의지하고 맡겨야 될 대상, 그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 송년주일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만을 사랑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다윗은 분명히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는, 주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주님만이 내 목자가 되십니다. 그러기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기에 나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사람 다윗의 고백일 뿐더러 오늘 송년주일을 지나는 여러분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십니다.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 위하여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러니 나 위하여 목숨 버리신 그 예수님 바라보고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용기를 내서 다시 한번 새해를 열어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직도 모자란 것이 있습니까? 아직도 부족한 것이 많이 있지요? 그런데 다시 생각하십시오. 아, 하나님, 내가 이러고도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고도 살 수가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 입에서 튀어나올지라도 주님이 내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고백하고 이겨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주님이 하신 일이니 넉넉하게 열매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손에는 아직 잡히지 않고 내 눈에는 보이지 않고, 아, 이 일이 안 되는 일인가 보다, 여러분 그런 낭만 가운데 있으십니까? 여러분 다시 용기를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나를 돌아서 있는 것처럼 여러분 그런 고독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 곁에 계심을 믿고 다시 이 한 해를 잘 마감하고 새해를 힘차게 뛰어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계속 자기만을 바라보고 자기 판단으로 자기 속을 닫고 파고 또 파고 또 파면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어둠의 권세에 어둠의 권세에 여러분 우리는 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그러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셨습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둔다고 하셨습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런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빛으로 삼으셨으니 여러분을 통하여 우리 가정이, 우리 회사가, 이 나라의 민족의 역사가, 세상의 어둠의 권세가 환하게 밝혀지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해 동안 믿음을 지키고 살아오시느라고 얼마나 수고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시편 십팔 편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위로를 내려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받으시고 다시 용기와 소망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그대로 새해 여러분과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기적을 바라죠. 여러분들, 그런데요, 우리가 세상을 오늘까지 살아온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크고 위대한 기적입니다. 자칫 잘못했더라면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어둠의 권세가 우리를 집어삼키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어둠에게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셔서 여러분의 생명을 붙들어 주셨고 믿음을 지켜 인도해 주셨습니다. 위대한 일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적을 체험하는 기적의 주인공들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지난 이십육 년 동안 제가 이 목양교회를 주께서 이끌어 주셔서 개척하고 섬겨 오게 하셨습니다. 제가 이십육 년 동안 쭉 지나온 일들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되돌이켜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으니 되어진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않고 제 힘으로 했더라면 견딜 수 없었던 일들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어찌 그 말을, 그 일들을 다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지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죠? 지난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십 년 전, 오 년 전, 아니요. 지난 일 년 전 일을 되돌이켜보면, 야, 하나님이 붙드셨기에 정말 가능한 일이었구나 하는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맡기셨으니 이만큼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었던 겁니다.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이 믿음으로 한 해를 잘 기도 중에 정리하시고 또 믿음으로 새해를 준비해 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했습니다. 욕심부려 죄를 지을 때도 많았습니다. 내 욕망으로 내 욕심이 채워지질 않아 분노하고 속상해하고 안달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내놓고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역사하심이었음을 다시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제게는 복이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을 굳게 붙잡고 이 한 해를 마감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 힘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자 되심을 고백하며 새해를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결단하는 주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주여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은혜로운 것으로, 감사의 제목으로 저들의 기도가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우리를 사용하시고 주님이여 우리 안에 일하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통하여 주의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안타깝고 슬픈 일을 만나 오열하는 살아나는 영혼들, 전쟁에서 생사의 갈림길에서 죽음의 공포 가운데 떨고 있는 많은 생명들, 한 해를 온전히 성공하며 살지 못해서 안타까움으로 고개 숙인 주의 백성들, 주님이 내가 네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산성이며 내가 너를 지키며 내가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을 것이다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려고 결단하며 송년주일을 지키며 세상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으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과 새해에도 믿음으로 힘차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감화감동하시는 성령의 복내리심이 사랑하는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땀 흘려 일하는 일터와 생업, 수고하는 모든 일들 위에, 그리고 아픔과 고통 중에 눈물을 흘려 주저앉아 있는 모든 생명들 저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